혹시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열악하고 힘든 상황에서도 자신만의 기술을 갈고 닦은 수많은 달인들이 출연하는데요. 그분들의 손끝에는 놀라운 기술이 담겨 있지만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표정과 눈빛입니다. 피곤하고 바쁘고 때론 단조로울 수 있는 일인데도 그분들의 표정은 밝고 눈빛은 반짝반짝 빛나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 일을 사랑하고 그 안에서 스스로 의미를 발견했기 때문일 거예요. 그래서 더 열정적으로 일할 수 있었겠죠. 꼭 대단한 기술이 아니어도 괜찮아요. 요리를 하고 육아를 하고 화분에 물을 주는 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야 한다면 우린 이미 달인의 길을 걷고 있는 거겠죠. 오늘도 내 손으로 해낼 수 있는 일에 작은 열정 하나 얹어보는 건 어떨까요?